성매수 혐의 경찰 조사에서 계좌이체 증거의 진위와 의미를 어떻게 다툴 수 있으며 효과적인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 계좌이체 기록이 성매수 사건의 유력 증거로 제출될 때 이를 부인하거나 해명하는 전략은 어떻게 수립해야 하는가? 우선 계좌이체 내역만으로 범죄 입증이 어려울 수 있음을 인지하고 단순 송금 사실과 범죄 연관성을 명확히 구분해야 하며 이체 목적과 상대방 관계에 대해 구체적이고 일관된 해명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입금자와 출금자 간 거래의 정상성, 업무 관련성, 혹은 개인적 이유 등을 조목조목 설명하여 범죄 연루 의심을 최소화해야 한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는 무리한 자백 강요에 대응해 신중한 진술 태도를 유지하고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증거의 신빙성 문제나 절차적 하자 여부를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 더불어 계좌 거래 내역 외에 통화 기록, 메시지 내용 등 다른 자료와 함께 종합적으로 상황을 해명함으로써 의혹을 불식시키는 전략이 효과적이며 이러한 준비를 통해 사실관계 왜곡이나 오해를 방지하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방어를 할 수 있다.